에스겔 26장. 11째 해의 어느 날 첫째 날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두로가 예루살렘 소식을 듣고 환호성을 울리며 말했다. 잘 되었다. 길목 상권을 잡고 있던 도성이 박살났다. 이제 그가 하던 사업은 모두 내 차지다. 그가 망했으니 이제 내가 흥하리라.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말한다. 두로야, 내가 너를 치겠다. 해변에 밀어닥치는 파도처럼 뭇 민족들이 네게 밀어닥치게 하겠다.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박살내고 그 성읍들을 허물어뜨릴 것이다. 내가 그 흙을 다 쓸어내어 맨 바위만 드러내게 할 것이다. 너는 바다 가운데 떠있는 바위섬이 되어 그물이나 펴서 말리는 곳이 되리라. 그렇다. 이것이 나의 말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두로는 아무 민족이나 와서 거저 집어가는 약탈물이 될 것이다. 그의 주변 성읍들도 도살을 당하리라. 그제야 그들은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주 하나님이 말한다. 보아라, 내가 북쪽에서 왕중의 왕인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을 데려와 두로를 치겠다. 그가 전차와 기마와 기병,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올 것이다. 그가 네 주변 성읍들을 모조리 처치하고 너를 포위할 것이다. 네 성벽 주위로 축대를 쌓고 방패로 숲을 이루어 행진해 올 것이다. 네 성벽을 쇠망치로 때려 부수고 철제 무기로 네 탑들을 박살낼 것이다. 지축을 뒤흔드는 말발굽 소리와 함께 군마들이 전차를 끌고 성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면 너는 그것들이 일으키는 먼지를 뒤집어쓸 것이다. 지진 같은 군대다. 도성은 충격의 도가니가 되리라. 놀란 말들이 거리로 뛰쳐나와 이리저리 날뛸 것이다. 네 백성은 도살당하고 네 거대한 기둥들을 성냥개비처럼 부러져 나뒹굴 것이다. 침략자들이 네 재산을 노략하고 네 물건을 모두 약탈한다. 그들이 네 저택을 때려 부수고 깨진 석재와 목재를 바닷속으로 던져버릴 것이다. 너의 잔치, 너의 유명한 파티들은 영영 사라질 것이다. 노래도 사라지고 악기 소리도 사라지리라. 내가 너를 바위뿐인 섬으로 만들어 그물이나 펴서 말리는 곳이 되게 할 것이다. 네가 다시는 재건되지 못할 것이다. 나 하나님의 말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이는 두로를 향한 주 하나님의 메시지다. 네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에, 네가 다쳐내는 신음소리에, 네가 학살당하는 광경에 바다 섬들이 어찌 떨지 않겠느냐. 해변 전역에서 왕들이 보좌에서 내려와 왕복과 화려한 옷을 벗어던지고 공포를 옷처럼 입은 채 떨 것이다.
땅바닥에 주저앉아 네 모습을 보고 경악하며 몸을 바르르 떨 것이다. 네 죽음을 두고 애가를 지어 부를 것이다. 가라앉았구나. 온 바다에 이름을 떨치던 도성이 바다 밑바닥까지 가라앉았구나. 바다의 패권을 쥐고 모두를 휘어잡아 벌벌 떨게 만들던 너와 네 백성이었는데 이제 네 침몰 소리에 섬들이 몸을 떨고 네 추락의 여파로 바다 섬들이 흔들린다. 주 하나님의 메시지다. 내가 너를 황폐하고 텅 빈 도성과 유령 마을로 만들고 거대한 심연을 끌어올려 너를 뒤덮을 그날에 너를 아주 오래전에 죽은 자들의 무덤으로 내려보낼 것이다. 너는 그 오래된 폐허 속 무덤에서 죽은 자들과 같이 살게 될 것이다. 네가 다시는 산 자들의 땅을 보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죽음의 공포 속에 밀어넣고 그것이 너의 끝이 되게 할 것이다. 사람들이 수색대를 보내 너를 찾아보아도 끝내 찾지 못할 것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27장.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너 사람의 아들아, 두로를 두고 크게 애가를 불러라. 바다의 관문이요 먼 섬들에 이르기까지 세계를 누볐던 상인 두로에게 전하여라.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두로야, 너는 뻑인다. 나는 완벽한 배다. 위용 있고 아름답다고. 대양을 주름잡던 너는 정말이지 아름다웠고 완벽하게 건조된 배였다. 네 선체는 헐몬산의 로뎀나무로, 네 돛대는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만들었다. 네 노는 바산의 튼튼한 상수리나무로, 네 갑판은 키프로스 섬에서 가져온 잣나무에 상아를 박아 만들었다. 네 돛과 기는 화려한 자수가 놓인 이집트산 모시로, 네 자주색 갑판 차일 역시 키프로스 섬에서 가져온 천으로 만들었다. 시돈과 아르왓 사람들이 네 노를 저었다. 두로야, 네 선원들은 경험 많은 뱃사람들이었다. 배 안의 목수들은 비블로스 출신의 노련한 뱃사람들이었다. 바다의 모든 배와 선원들이 너와 교역하기 위해 네 주위로 몰려들었다. 너의 군대는 페르시아, 룻, 붓 출신 군인들로 이루어졌다. 멋진 제복을 입은 정예군이었다. 그들이 네 명성을 만방에 드높였다. 네 도성 치안은 아르왓, 헬렉, 감마 출신 용병들이 맡았다. 그들이 도성 성벽에 걸어놓은 멋진 방패들은 실로 네 아름다움의 정점이었다. 다시스는 네 많은 재물을 보고서 너와 거래했다. 그들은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주고 네 상품들을 가져갔다. 그리스와 두발과 메섹도 너와 거래했다. 그들은 종과 청동을 주고 네 상품들을 가져갔다. 벳도갈마도 마필과 군마와 노새를 주고 네 상품들을 가져갔다. 로단 백성도 너와 거래했다. 뭇 섬들도 상아와 흑단을 가지고 와서 너와 교역했다.
에돔도 네 상품들을 보고서 너와 거래했다. 그들은 마노와 자주색 옷감과 수놓은 천과 가는 모시와 산호와 홍옥을 가지고 와서 너와 교역했다. 유다와 이스라엘도 너와 거래했다. 그들은 최고급 밀과 기장과 꿀과 기름과 향유를 주고 네 상품들을 가져갔다. 다마스쿠스도 네 창고에 가득한 재화에 반해서 헬본의 포도주와 자하르의 양털을 가지고 와서 너와 거래했다. 우잘 출신 단 사람들도 그리스인들도 정연한 쇠와 계피와 향신료를 가지고 와서 너와 거래했다. 드단도 안장에 까는 담요를 가지고 와서 너와 거래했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베두인 족장들도 새끼양과 숫양과 염소를 가지고 와서 너와 교역했다. 남아라비아의 스바와 라아마 출신 무역상들도 최고급 향신료와 귀금속과 금을 가지고 와서 너와 거래했다. 아시리아와 메대 동쪽의 하란과 간네와 에덴도 우아한 천과 물들인 옷감과 정교한 양탄자를 가지고 와서 네 시장에서 팔며 너와 교역했다. 다시스의 큰 배들이 네 수입품과 수출품을 부지런히 실어 날랐다. 오, 바닷길을 종횡무진하며 막대한 사업을 벌이던 네가 아니던가. 네 선원들이 힘차게 노를 저어 너를 큰 바다로 데려간다. 그때 동쪽에서 폭풍이 불어와 바다 한가운데서 네 배를 산산조각 내버렸다. 전부 가라앉는다. 네 귀중한 물품과 상품들, 선원과 승무원들, 배의 목수와 군사들 모두 바다 밑으로 가라앉는다. 대침몰이다. 선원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해안까지 울려 퍼진다. 다들 배를 버린다. 베테랑 선원들은 뭍을 향해 헤엄친다. 침몰하는 너를 보며 모두가 통곡하여 울부짖는다. 함께 비가를 부른다. 얼굴을 재로 문지르고 머리를 밀고 거친 베옷을 입은 채 대성통곡한다. 목 놓아 애가를 부른다. 바다의 두로 같은 자 또 누가 있으랴. 상품을 싣고 바다를 종횡무진하던 너는 뭇 민족에게 만족을 안겨주었다. 세상 방방곡곡 다니며 무역을 벌이면서 지상의 왕들을 부자로 만들어주었다. 그러나 풍파로 파손된 너, 바다 밑바닥까지 가라앉았고 네가 사고팔던 모든 것도 너와 함께 바다 밑바닥까지 가라앉았다. 그 광경에 바닷가 모든 주민이 공포에 떤다. 왕들의 머리털이 곤두서고 그들의 얼굴이 잔뜩 일그러진다. 온 세상의 상인들이 두 손을 들고 혀를 내두른다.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이, 오, 어떻게 이런 일이. 아멘.